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5월 6일 금요일입니다. 11시 22분 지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빠르게 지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만 5,500원 루나. 저희 10만 2,000원부터 출발했습니다. 자, 15분봉 쭉 올랐다가 다시 빠졌다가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있다. 루나는 저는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높은 위치임에도 보고 있다. 자, 우리는 그냥 리플이니까요. 리플, 자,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물량이 빠지면서 제가 아까 10시 30분 방송 때 말씀드렸던 지금 793원인데요. 다시 소폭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뭐 8A로 다시 좀 회복했으면 뭐 한 6.6원, 6.6원 부족한데 8A 구간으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저희 개인적인 바람을 한번, 단기적인 바람을 여러분께 말씀드려보고, 이렇게 빠졌던 이유는 저희 채널 제가 방금 올려드렸던 거 이거 여기에서 말씀드렸으니까요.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좀 보세요. 이거 제가 공개 강의로, 공개 콘텐츠로 만들어놨으니까 리플 시체 수도로 간데 그대로 갈까요, 안 갈까요? 한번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세 가지를 근거를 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공감이 되는지 체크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루나 코인 뭐 거래 혹시 하고 싶으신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저희 코인원 거래소에서 루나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루나 암호화폐는 저희 이제 아무거나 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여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영상 여기에 다 이렇게 광고가 돼 있으니까요. 여기 추천 초대 코드 저희 그러면 아마 여러분도 수수료 혜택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거 하시면 되고, 자, 여기 주식 뭐 궁금하신 분도 있으시면 주식키스 터치하시면 주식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723년까지 볼 수 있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원하신 분들 여기 같이 보고서 이거 굉장히 인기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또 우리 회원분들도 많이 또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댓글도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2탄도 또 올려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special thanks 이거 눌러주신 분 있으시더라고요. 또 영상이 좋았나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셔도 감사한데요. Special thanks도 야, 이건 또 유료의 가치를 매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또 고정에 또 특혜를 드리니까 <laughs> 2,000원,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해도 괜찮은데 또 special thanks로 2,000원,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지나가면 또 2,000원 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리플, 또 닉네임도 리플이에요. 리플님 2,000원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들도 제가 혹시 뭐 이렇게 해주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또 고정도 박아드리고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저희 12시가 본방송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지표, 굳이 여러분이 수고할 필요 없이 제가 빠르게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501일 11시간 26분 3초 4초 지나고 있습니다. 아유, 진짜 대단한 분들, 대단한 분들, 대단한 분들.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그러나 끝은 다를 겁니다. 그렇습니다. 6.0.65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좋고요. 거래량 화끈하게 터지고 있고, 살짝 어제, 그 22년 만에 그 금리 인상했다는 소식에 인해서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만 다시 바로 반등 나오는 기분입니다. 자, 우리 레버리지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저도 리셋 안 해봤는데 궁금한데요. 아직도 롱, 앞으로 리플은 잘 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물량이 1268만 물량이고요. 아니다, 앞으로 리플 떨어질 거다. 숏 잡으신 분들 792만 4,575 XRP를 아직도 시장은 롱을 보고 있다. 아직도 시장은 롱을 보고 있다. 자, 6위, 시총 6위, 이제 솔라나를 한 2조 차이로 제치고 37조로 단독 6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37조 원입니다. 37조 원은 우리나라 네이버 기업과 살짝 빠진 그런 시총이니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전 세계 18,000여 개 암호화폐 중에서 6위에 랭크되어 있는, 그리고 궁극의 top3를 바라고 있는, 지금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XRP is a security 이라고 했던 그 힌먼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되지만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더리움과 10배 차이가 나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분명히 자, 가격은 특정 세력 또는 특정인 또는 특정 기관, 특정 세력에 의해서 가격은 얼마든지 눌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량은 속일 수 없죠. 저 밑에 있는 것이 갑자기 뭐 이런 암호화폐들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만 저기 밑에 있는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1년 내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질 수는 없어요. 그리고 주식 이렇게 이렇게 한 100억, 주식 100억, 뭐 이렇게 100억 정도로 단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막 하루에 막 5천, 6천씩 버느신 분들, 고수들 있잖아요. 정말 주식 잘 하시는 분, 막 20년, 30년 하시는 그런 분들 보면은 거래량으로 해요. 왜냐면 거래량이 있어야지 물리더라도 빨리 팔고, 그리고 수익 나면 빨리 살 사람도 있으니까, 살 사람들 받쳐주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하고. 그래서 거래 대금, 거래량을 보는 건 정말 중요한데, 리플은 뭐 이렇게 가끔 뭐 특정한 암호화폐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지 않은 한 사실상 부동의 3위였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도 항상 자 볼까요?
Is it listed? Not yet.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은 아직 안 돼 있습니다. 매일매일 보겠습니다. 자, 공포 탐욕 지수도 좀 궁금한데요. 오늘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 다시 공포로 살짝 바뀌었죠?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간밤에 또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22로 Extreme Fear로 바뀌었습니다. 요즘 시장은 좀 공포 시장인 것도 사실이죠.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요. 이건 또 비트코인닷컴에서 나온 뉴스인데요. Finders FinTech Specialists predict XRP jumping to 255 by December 2022. 2022년 12월까지 by까지 2.5달러로 뛸 것이다. 와, 다행이네요. 0.1달러로 갈 것이 아니라, 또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Finders FinTech Specialist 전문가들이 2.55달러. 그러면 2.55달러는 얼마인가요? 자, 이따가 한번 계산해보죠. On May 4th. 이제 미국 시간으로, 잠깐만요. <laughs> 마이크 좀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됐습니다. 자, 미국 시간으로 5월 4일에요. The product comparison platform Finder.com published a Ripple price prediction report that polls 36 fintech specialists. 지난 5월 4일 Finder.com에서 36명의 핀테크 전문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리플 가격 예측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According to findings stemming from the participating panelists, Ripple could jump to 255 per unit by December 2022. 참여 패널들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리플은 2022년 12월까지 개당 2.55달러까지 뛸 수 있다. However, the prediction relies on 어떤 거에 달려있냐면 이 가격은요. Ripple Labs winning or settling its lawsuit with the U.S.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 SEC와의 소송에서 합의를 볼 것인지 아니면 승소를 할 것인지에 따라서 달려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합의나 승소가 되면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궁금하신 샤넬 2.5가 뭐죠? <laughs> 그건 저도 모르겠고 2.55달러가 뭔지, 얼마인지 궁금하시다면 3,250원. 제가 이렇게 딱 여러분이 궁금한 2.55달러면 지금 환율로, 지금 환율이 굉장히 지금 얼마인가요, 환율이? 1260원까지 제가 봤는데 지금 또 다시 내려갔죠? 얼마인가요? 궁금하네 갑자기. 한 1240원 되지 않을까? 아, 1274원까지 올랐나요? 와, 환율 진짜 대박이네요. 1274원입니다. 1274원으로 계산했을 때 3250원. 저는 딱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귀찮으시니까 저희 채널에 여러분의 귀찮은 일을 도맡아 하는 또 채널 아니겠습니까? 그 대가로 여러분은 저에게 조회수 1을 제공해 주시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3250 딱 이렇게 하면은 딱 두 갈래로 나뉩니다.
첫 번째, 와우. 그죠? 지금 790원인가요? 가격이 너무 요즘 유동성이 좋아서 793원, 793원인데 3250원. 언제까지? 언제까지? 2022년 12월까지. 예를 들어서 그 예측이 맞다면 두 가지 반응. 첫 번째, 와우, 와우, 와우. 두 번째, 고작? 고작? 아니, 내가 지금 3250원 이거 되려고 지금 내가 리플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 이런 분들도 분명히 그 의견 존중합니다. 존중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본인은 한 2만원, 3만원 이렇게 바랄 수도 있겠죠. 연말까지. 그러나 혹시 이번의 의견을 좀 긍정적으로, 나는 바뀔 생각은 있지만 혹시 그런 생각이 든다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 인생에서도 그렇잖아요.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고, 뭐 예를 들어서 야구, 나는 한화 이글스를 응원하면 나는 끝까지 곧 죽어도 한화 이글스야. 나는 행복합니다. 한화라서 행복합니다. 끝까지 죽을 때는 부를 거야. 괜찮아요. 근데 이제 한화 이글스가 정말 그 돌부처를 만드는 그런 팀, <laughs> 폄하하는 거 아니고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팀으로 바꾼 사람이 있어요. 팀을. 뭐 그렇게 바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꾸지 않고 끝까지 주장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면 뭐 정치도, 정치 이야기 하면 좀 그런가? 정치도 이렇게 어떤 거 <laughs> 하나만. 저는 참고로 무당파예요. 아무 정치 색깔 없습니다. 하나만 곧 죽어도 잘하든 못하든 그냥 무조건 프로야구팀 응원하시 그렇게 하는 사람, 안 바뀌는 사람도 있잖아. 내 마음은 절대 안 바뀌어. 이게 바뀔 게 있고 안 바뀔 게 있는데, 리플의 마인드로 혹시 바꿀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분들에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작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도대체 지금 5월이잖아요. 그러면은 5, 6, 7, 8, 9, 10, 11, 10, 8개월 남았네요. 자, 8개월간, 예를 들어서 이게 맞다면, 이분들의 의견이 맞다면 8개월간 이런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투자처가 어디 있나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은행 이자 한 2%라고 칩시다. 적금 2%. 여러분의 수익률을 2배로, 그러니까 여러분의 소득을 2배로 올리려면, 누가 이야기냐면요. 그랜트 카던. 그랜트 카던 누군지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그분이 계산해봤어요. 무려 883년이 걸립니다. 여러분의 소득, 그냥 갖고 있는 번 소득 있잖아요. 2배로 불리려면 833년 걸려요. 은행에 집어넣으면. 833년 동안 사시는 분 있나요? 저도 장담하게 저도 833년 못 살아요. 여러분도 못 살죠. 그죠? 아무도 못 살아요. 야, 833년 뒤에 리플은 얼마일까? <laughs> 우리 세상은 아니지만. 그죠? 그런데 790원에서 3200원까지 올라간다는데 그것도 8개월 만에 아니면 이게 맞다면 또 그 확신하지 마세요. 그냥 그랬다는 거죠. 좀 너무 욕심 아닌가요? 욕심은 곧 뭔가요? 조바심이다. 조바심은 곧 이 판에서는 필패다. 필패다. 그리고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이 혹시 있으시다면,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이 혹시 있으시다면, 절대 만약에 진짜로 전제 조건으로 2012월에 진짜 3,200원까지 됐다고 칩시다. 절대 못 갑니다. 못 갑니다. 그냥 무조건 계속 빨갛게 막 이렇게 올라가진 않잖아요. 이런 거 몇 번이 뭐야. 진짜 여러 번 있을 텐데. 이거 못 버팁니다. 만약 이게 간다면 또 오해하지 마세요. 그 방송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스킵으로 듣는 분들이 있어서 중간중간 제가 이야기합니다. 또 스킵 듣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야기하면 또 그분들은 또 똑같은 말 너무 계속한다. <laughs> 또 이제 제가 방송 초반에 운영할 때는 제가 그분들 비율을 다 맞춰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제 방송을 잘 듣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방송이에요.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으신 분들을 제가 설득시킬 자신도 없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저희 코인키스를 아까 막 사랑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2,000원도 쏴주시고 굳이 안 걸으셔도 되는데 우리 리플님은 감사하죠. 그러니까 본인의 2,000원을 투자 저한테 줄 만큼 감사하다. 정말 유료 가치가 있을 정도로 제가 이 2,000원의 가치를 부여하고 싶은 영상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뭐 다른 이렇게 막 그 유명한 뭐 연예인 채널 뭐 이런 거는 이런 거 다 무시하잖아요. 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연예인들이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도 2,000원을 무시하면 안 되죠. 그냥 넘어가면 그럼 이분은 그냥 혼자 자위하기 위해 자기 만족하기 위해서 2,000원 쏘고 그냥 감사하게 된다? 아니, 생색 내줘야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코인원 코드 가입하신 분들 저한테 댓글로 생색 내주세요. 저는 감사합니다 해드립니다. 이거 하트 제가 눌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답글 달아드립니다. 방송 타게 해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야 맞죠. 그러니까 이분도 그래도 뭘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그 어떤 그 마음속에 어떤 뿌듯함이 있지 않을까요? 아, 잘 쌌다. <laughs> 뭐 이런 거. 감사합니다. 저런 분들을 위한 방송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근거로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뭐 근거라기보다는 한번 더 한번 볼까요? 볼까요? 아, 그 지난주에 이거 다 읽어드리면 좀 그렇고요. 그 에이프 코인이 굉장히 그 원숭이 코인 있잖아요. 에이프가 이제 유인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에이프 코인. ApeCoin will likely end the year at $27 per coin. 27달러까지 올라가겠대요. 와, 대단하신데요. 그러면 이더리움은, 그죠? Which said Ether could reach $5,783 this year. 5,783달러. 이더리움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This week, the product comparison platform published a study on Ripple XRP future value, and the report's authors Tim Falk and Richard Laycock note that after discussing the subject with 36 experts, XRP's price could reach 255 by December 2022. 제목과 똑같죠. 36명의 전문가들과 논의한 결과 2022년 12월까지 리플의 가격이 2.55달러까지 이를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36명의 전문가들의 말은 저는 이렇게 크게 참고해야 된다고 늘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The panelists' predictions say that, 자, 전문가들의 패널들의 예측은 어떤 얘기냐면 XRP could be worth 3.61 by 2025 and 4.98 by 2030. 2025년까지 3.61달러, 2030년까지 4.98달러. 야, 이거 계산해 볼까요? 계산해 보죠. 2025년까지 3.61달러래요. 와우. 4,600원. 와우. 그렇다면 2030년까지 4.98달러. 6,300원. 와우. 6,300원. 와우. 10년 투자하면 거의 1000%. 와우. 또 한편에는 양이 안 찬다. 이런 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자, 예측일 뿐입니다. 예측에 좋아할 것도 없고 예측에 또 슬퍼할 것도 없고, 그러나 또 전제 조건을 또 깔고 있습니다. If Ripple Labs loses the lawsuit, 소송에서 진다면 then XRP may exchange hands for 0.68 per unit by December 2022. 와, 진다면 0.68달러. 와우. 와우. 0.68달러? 괜찮지 않나요? 왜냐면 지금 0.62달러니까 <laughs> 저도 올라가. 와우, 좋습니다. 이렇게 just for fun 재미로 생각하시면 되고, 좀 더 볼까요? 재밌네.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깜짝. 아유, 놀랐습니다. 아유, 진짜. 좀 떨어졌나요? 아, 거래 갑자기 터지고 있네요. 좀 별로 789원인데 괜히 놀라시네. 지금 789원이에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뭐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laughs> 소리를 크게 나가지고. 혹시 여러분도 놀라시나요? 여러분 소리는 작죠? 제 소리는 굉장히 커요. 자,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니까 좀 더 볼까요? 좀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재밌네. 아, 자, It is not like any other crypto. 리플은요, 다른 암호화폐와 다릅니다. If it wins versus SEC, SEC 소송에서 이긴다면 it really will start to replace SWIFT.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아휴, 또 폭발. 아휴, 또 폭발력. 또 폭발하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읽어보겠습니다. The report highlights how finders experts believe in the long term. 장기적으로 XRP might be worth around 361 by the end of 2025 and roughly 498 per unit by the end of 2030. 3.61, 4.98. 뭐 아까 비슷하니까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전문가들은 SEC와의 소송을 아까 뭐 settlement 또는 합의 아니면 승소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죠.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라면 그래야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스위프트를 대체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전문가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저희 방송 여러 회 방송되는 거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리플에 대한 보다 더 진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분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같이 보고서 특히 잘 보시면 아마 리플이 어떤 암호화폐인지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아, 그리고 리플 뭐 이렇게 저희 회원 생방송도 합니다. 회원 생방송도 참여할 수 있는 또 권한이 보여드리니까 그건 뭐 리플이든 아니 저희 맥주든 치킨이든 다 똑같아요.
한 번만 간단하게.
그러니까 뭐 임의대로 그냥 부담 없이 뭐 멤버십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이렇게 시간 맞아서 오늘 처음 들어보네요. 네, 들어오는 것도 분명히 생방송으로 저와 함께하는 것도 쏠쏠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루나 뭐 이런 거 뭐야?
아이.
한번 대표님 화면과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런 분들은 또 수수료 혜택도 있으니까요. 이거 코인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이 코드로 그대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주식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주식키스 또 굉장히 아우 또 가입해 주셨네요. 아우 <laughs> 계속 폭발하고 있습니다. 저도 깜짝깜짝 놀라네요. 723명까지 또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아니 무슨 일이 때문에 그런지 한번 궁금하니까 보고 싶네요. 갑자기. 아, 0. 살짝 깨졌네요. 0.61달러. 와, 거래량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시죠. 한번. 그리고 저희 방송을 통해서 또 멘탈도 잘 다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두시면 다음 방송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